이번 사연은 결혼 전부터 시비를 걸던 시누가 이제는 옳게 눈치를 보며 지낸다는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후반 여성입니다. 요즘 사연 올라오는 거 보면 개념 없는 시누이 때문에 속 썩는 분들이 많은 것 같네요. 저의 시누도 정말 싸가지가 없었는데요. 이제는 저에게 예의를 갖춰 행동할 것 같아요. 저보다 나이도 어리면서 기어오르려고 했던 눈치 없는 시누를 사람들 앞에서 무참히 짓밟아줬거든요. 일단 저는 들으면 다들 알 정도로 큰 기업에 다니고 있는 커리어우먼이에요. 나이에 비해 승진도 빨랐고 지금은 외국 지사들을 관리하는 입장이죠. 외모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일도 잘하다 보니까 남자가 꽤 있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sweet한 남자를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우리 회사 후배였는데 제 말이라면 아주 잘 따르기도 하고 똘똘해서 좋았어요. 남편은 원래 빨리 결혼하는 게 꿈이었다면서 연애한 지 일 년 만에 청혼을 해왔고 저도 뭐 거절할 필요 없으니까 바로 상견례 날짜를 잡았죠. 저랑 남편은 다섯 살 차이인데 남편 위로는 세 살 많은 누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누는 손위이긴 하지만 저보다는 두 살 어린 거죠. 뭐 나이가 어린 시누라고 해서 함부로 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어요. 다만 서로 예의를 잘 지켜가면서 지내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괜히 명품을 휘두르고 가거나 화장을 세게 하면 나이 든 여자가 기도 세 보일까봐 최대한 수수하게 요즘 스타일대로 하고 갔어요. 옷도 되도록 여성스럽게 입고 시부모님 드릴 작은 양주 선물도 준비해서 찾아뵙습니다. 생각보다 시부모님들은 인상도 좋고 자상한 인품을 가지고 있었는데 문제는 시누였어요. 처음 볼 때부터 은근히 속을 긁는 여우 같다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눈이 쫙 찢어져 있고 입술은 빨갛게 칠하고 온 것이 누가 봐도 호락호락해 보이고 싶지 않다는 걸 온몸으로 뿜어대고 있었죠. 시누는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한 아이를 한 명 데리고 왔는데 이제 막 결혼해서 육아를 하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웃는 얼굴로 대화를 나누고는 있지만 저에게 던지는 질문 하나하나가 뭔가 파악하려고 하는 느낌이 들고 우리 동생이 너한테 아까운데 결혼을 시켜도 되겠냐는 시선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시부모님들은 제가 준비한 선물을 보시고는 안 그래도 요즘 양주 모으는 게 취미였는데 어떻게 알았냐며 기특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거기다 대고 시누는 눈치도 없이 어른들 고혈압 위험군인데 센스도 없이 이런 걸 사왔다, 이런 식으로 말하더군요. 저도 솔직히 한 성격 하는데 이런 말을 듣고 있자니 가짜나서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첫 만남이니까 싸우면 안 되잖아요. 마음을 다잡으면서 다음에는 누님 것도 사올게요. 제가 눈치가 많이 없었네요. 하고 넘기려 했습니다. 근데 자기는 이런 선물은 잘 안 받는다면서 어차피 계속 볼 사이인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괜히 부담 가질 필요 없지 않냐고 하는 거예요. 그때 이 남자랑 살려면 초장에 신우부터 잡아서 길을 꺾어줘야겠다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시부모님은 다행히 저를 예쁘게 봐주셔서 결혼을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었고 저희는 부부가 되었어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시댁에 인사드리러 찾아뵈었는데 이번에도 신우가 서운해할 것이 뻔하니까 특별히 신우 선물은 더 크고 비싼 걸로 준비했습니다. 내 앞에서 아무 소리 못하게 해야겠다 싶어서 화장품이랑 영양제 육십만 원어치를 사서 전달했는데요. 신우가 처음에는 헉 하다가 뭐라도 꼬투리를 잡아야 할 것 같았는지 자기는 애 키우는 입장이라서 이런 거 안 먹는다면서 밖에도 잘 안 돌아다니니까 화장품이 굳이 좋은 걸 발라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괜히 좋은데 자존심을 부리는 것 같아서 그런 필요 없으시다는 거니까 그냥 친정에 가져다 주겠다고 했더니 신우가 저를 딱 째려보면서 어쩜 사람 속이 그렇게 좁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면서 손윗사람을 가지고 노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냐며 저를 향해서 손가락질까지 하더군요. 순간 저도 왜 손가락질을 하고 그러냐면서 언성이 높아지면서 집안 분위기가 확 안 좋아졌고 시부모님은 이러면 싸움이 날 것 같았는지 저희에게 먼저 가라고 하셨어요. 그 이후로 신우는 노골적으로 제 길을 꺾으려고 했는지 아주 대놓고 반말하면서 제 속을 긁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저희 남편이 출장을 가서 혼자 주말에 시댁에서 식사할 때가 있었어요. 어머니가 해주신 요리를 옮겨 담고 있으면 며느리가 좀 빨리 와서 이런 것 좀 하고 있어야지 라고 하면서 타박했고, 제가 설거지를 할 때는 주방세제 펑펑 쓰지 말고 아껴 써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시비를 걸었어요. 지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저렇게 훈계질을 하니까 슬슬 열이 받아서 근데 형님은 그렇게 저한테 지적하는 것 치고는 예의가 없나 보네요. 어머님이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준 음식 날름 먹기만 하고 가려고 하시나? 저는 염치 없는 인간은 아니라서 그렇게는 못하겠네요. 신우 딸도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쏘아붙이듯 말하니까 아이가 멀뚱멀뚱 저를 쳐다봤고 신우는 당황했는지 아이를 안고 자리를 벗어나면서 저를 째려봤어요. 그리고 커피 타고 과일을 깎아서 내어갔더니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르는지 티비를 보고 계셨고 신우는 아이를 재우고는 제가 가져온 과일 하나를 콕 찍어서 자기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고맙다는 말은 어디에다가 국 끓여 먹었는지 절대 안 하더군요. 저도 솔직히 기대하는 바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신우가 근데 엄마 원래 과일 잘 못 깎으면 애도 별로 안 예쁘게 나온다는 말이 있잖아. 이거는 뭐 발로 깎은 것도 아니고 너무 못생겨서 먹기 싫을 지경이네. 라고 하면서 사과를 툭 내려놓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말을 또 왜 그렇게 하느냐면서 입 조심하라고 해주셨지만 신우는 어머니가 있을 때 더 까불어야겠다고 생각했는지 아니 맞잖아. 내 말이 틀려? 동생보다 나이도 한참 많은데 아이 낳으면 당연히 노산이니까 위험하기도 할 거고 못생기고 안 똑똑한 애가 나올 확률이 높겠지. 안 그래 옳게? 하면서 대놓고 제 속에 불을 놓았어요. 뭐 다른 건 참을 수 있다고 해도 인신공격은 좀 아니지 않나요? 나이가 들어서 못생긴 아이를 낳을 것 같다니 머리가 비어있지 않고서는 도저히 이런 이야기를 하기 쉽지 않을 것 같던데 신우는 뚫린 입이라고 맘대로 지껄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더 이상 싸우지 말라고 하면서 골이 아프다고 안방으로 들어가 버리셨고 저는 숨을 고르면서 과일을 먹다가 지금 그냥 결판을 내야겠다고 생각해서 신우 눈을 보-, 똑바로 보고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함부로 해도 될 것 같지? 제가 반말로 신우에게 말하니 신우도 조금 당황한 것처럼 저를 쳐다만 보고 있었습니다. 너 내가 시비 걸 게 없어서 지금 가만히 있는 줄 알아? 너는 어쩜 그렇게 멍청하냐? 부모님 연세도 많으신데 자식들끼리 싸우는 게 좋아 보일 것 같아? 내가 성질이 없어서 참는 게 아니라 너처럼 골이 비지 않아서 참고 있는 거야. 대놓고 골이 비었다고 하니까 신우가 뭐라고 했냐면서 따지려고 했고 저는 그러거나 말거나 눈을 똑바로 보면서 또박또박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왜? 이렇게 말하니까 너도 화가 나냐? 나 말 아직 안 끝났어. 너는 얼마나 똑똑한 효녀길래 속도 위반으로 임신해서 결혼하고 모아둔 돈 하나도 없으면서 애 키운다고 집에서 놀고 있냐? 그런 걸 사회에서 무능력하다고 하는 거 아니? 그리고 나는 뭐 이 나이 공짜로 먹은 줄 알아? 너처럼 살기 싫어서 돈 모으고 사람 구실하느라고 이 나이가 돼서 결혼한 거야. 너는 그동안 아무것도 안 해놓고 내 앞에서 왜 당당한 거야? 민망하지도 않아? 신우가 중간중간 토를 달려고 해도 제가 말을 막아버리고 계속 쏘아붙였더니 점점 신우 눈에 눈물이 고였고 자기도 창피했는지 안 울려고 꾹 참고 있더라고요. 저는 뭘 이런 말을 들었다고 울려고 하냐면서 팩트로 후려갈기니까 속이 좀 상하냐고 나는 아까 네 말 들을 때 좋았겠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손윗사람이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지 지금 완전히 싸우자는 거냐고 하길래 이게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아 싶어서 또 무슨 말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신우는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고 저는 서로를 존중하면서 살아야지 왜 막말을 하냐면서 이야기를 계속했죠. 안방에서 시어머니가 나오면서 왜 이러냐고 말렸지만 이미 저는 눈이 돌아간 상태였습니다. 오늘 기강을 바로잡지 않으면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았거든요. 네가 존중을 받고 싶으면 남도 존중할 줄 알아야지. 너는 반말 찍찍하면서 나는 존댓말 해주기를 바라냐? 손윗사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너는 사회에서 만났으면 내 눈도 못 마주쳐.
제가 어릴 적부터 운동을 좀 해서 악력도 세고 힘도 좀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시누가 몸싸움을 시도하지는 못했습니다. 시누는 시어머니를 향해서 저를 때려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시어머니도 당황해서 얼어붙어 계셨어요. 마음 같아서는 진짜 요절을 내고 싶었지만 시어머니를 봐서 이 정도로 하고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보면서 도대체 왜 이러느냐고 하시길래 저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다 말했어요. 어머니도 아시겠지만 형님이 저를 너무 괴롭혔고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인신공격까지 받았다. 저는 더 이상 이렇게 못 살겠고 차라리 이혼해서라도 이 관계를 정리하고 싶다 했습니다. 이때 제 속마음은 솔직히 진짜 이혼하더라도 이렇게 자존심 상하는 상황은 당하지 말자는 거였어요. 그리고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약하게 보이지 않으려고 꾹 참고 있었죠. 저는 이때 시어머니가 제 편을 안 들어주실 줄 알았고 이미 머릿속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계산을 하느라 머리를 엄청 빨리 돌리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아주면서 고생했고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본인도 시누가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선을 좀 넘는다고 생각했는데 집안의 어른으로서 바로잡아주지 못한 것 같아서 그 점은 정말 사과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참았던 눈물이 팡 터졌고 시어머니는 시누에게 너 잘한 거 하나 없다고 앞으로 이렇게 행패 부릴 거면 우리 집에 오지 말라고 엄포를 놓으셨어요. 딸은 출가 외인이야. 며느리가 우리 집안 사람이지 동생 가정이 파탄나는 꼴 보고 싶어? 네가 속을 긁어놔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건데 뭘 편들어달라고 하고 있어. 얼른 가. 시누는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도대체 자기한테 왜 이러냐고 했고 시어머니는 그런 소리를 듣고도 눈 하나 끔뻑하지 않고 저를 달래주기만 하셨습니다. 시누는 억울했는지 우당탕탕 짐을 싸고 이놈의 집구석 다시는 오는가 보라고 하면서 현관문을 쾅 닫고 나갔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안고 미안하다고 달래주셨고 그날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시어머니가 제 편이 되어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미 결혼할 때부터 시누가 기싸움을 하는 걸 보시면서 한 번은 이렇게 정리를 해야겠다고 예상하고 계셨대요. 그리고 오늘은 너무 심하다 싶길래 나와서 거드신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 뒤로 시누는 한 달 동안 시댁에 오지 않다가 자기 애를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다시 슬슬 기어와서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따로 시누를 불러서 앞으로 까불지 말라고 하셨고 시누도 툴툴거리긴 했지만 알겠다고 수긍했다고 합니다. 이제 제 앞에서 반말도 안 하고 눈을 치켜뜨지도 않는데요. 저는 그 모습이 너무 웃기니까 속으로 웃으면서 그냥 더 상냥하게 대해주고 있습니다. 약이 올라 미칠 것 같을 텐데 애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참고 있겠죠. 시누는 강약약강의 표본인데 그래도 시어머니가 중심을 잡아주셔서 너무 다행입니다. 저는 시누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어요. 너처럼 강약약강 스타일인 사람 정말 재수없어. 이 말이요. 어쨌든 저는 말 안 통하는 시누 빼고 시어머니랑 오손도손 잘 지내려고 하는데 제가 시누를 따돌리려는 못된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겠죠?
아무런 논리도 없고 되지도 않는 이유로 나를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랑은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한테 똥이 더러워서 피한다고 생각하고 아무 말 안 하면 자기한테 쫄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시어머니가 정상적인 분이라서 다행이네요.